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국내산으로 이 냉무기를 개발하였습니다. 그동안 중국에서 만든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많은 의견을 주셨는데요. 그러한 의견들을 수렴해서 이 국내산을 만들었습니다. 국내산의 특징은 여러 가지 이제 중국에서 불편한 점들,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개선을 했는데요. 첫 번째는 이 내부입니다. 내부. 그동안 중국에서 만든 제품은 내부가 상당히 좀 조잡했죠. 뭐 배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좀 안 좋았었는데, 이런 배선 부분들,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붙이면 떨어진다거나 이런 문제들을 다 해결해서 아주 깔끔하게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더 이제 좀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은 제어 부분입니다. 이렇게 그때는 이제 여기서 옆에 있는 거 가지고 제어를 했는데, 이렇게 리모컨으로 작동되게끔 했습니다. 리모컨은 여기다 이렇게 부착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, 예. 쓸 때 떼고 붙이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앞에 부분에 이제 이 아래쪽에서 열이 나가기 때문에 이쪽으로 특히 이제 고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물이 화상을 입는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, 이거를 이제 받침 이걸 하나 좀 커버를 하나 씌워 가지고 아래쪽으로 열이 안 가게 이렇게 이제 액세서리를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. 작동 방법은 이제 이렇게 배터리를 여기다 연결을 해요. 네. 그러면 리모컨에 들어옵니다. 리모컨에는 지금 이제 보면 여기 배터리 잔량 여기에 있고, 그 다음에 연막할 거냐 연무할 거냐, 그 다음에 연막하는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약중 강으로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물이 없을 때는 이제 에러가 나면서 물 없은 그 LED에 불이 들어옵니다. 이게. 그리고 연막하냐 연무냐 해서 선택을 해요. 연막일 때, 연무일 때. 그 다음에 연무는 1분에 300ml, 1분에 500ml, 1분에 1리터 이렇게 이제 나가게 됩니다. 지금 이제 가장 이제 핵심적으로 신경 쓴 부분은 뭐냐면, 이렇게 연막 상태에서 300ml를 누르게 되면 수동으로 이렇게 요 팬이 요거 돌죠, 모터가 수동으로 이렇게, 예, 연무 펌프를 수동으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. 또 500mm를 누르게 되면 500mm, 예, 이렇게 이쪽 가운데 펌프, 연막 펌프를 작동시킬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1리터짜리 여기를 누르게 되면, 네, 요 연료 펌프를 수동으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동안 그 전에 이쪽에 있었는데 이거를 하나로 그 리모컨으로 다 통합을 했습니다. 하나만 있으면 얘를 다 제어할 수가 있어요. 또 시작을 할 때는 시작 버튼을 2초 이내에 두 번을 눌러 주셔야 돼요. 안전상 두 번을 누르면 됩니다. 한 번, 두 번. 그러면 점화가 되죠. 끌 때는 여기 정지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됩니다. 그리고 연막하는 중에 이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연무도 같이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연막과 연무를 같이 할 수도 있고, 연막만 할 수도 있고, 연무만 할 수도 있고, 예, 이렇게 개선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도 이제 KC 인증을 받아서, 예, 안전하게, 예, 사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. 그리고 안에도 많이 이제 정리를 해서 커넥터 처리를 다 했어요. 여기 지금 다 모터에 납땜을 했는데, 그동안 단자 처리를 하니까 진동에 의해서 중국산은 문제가 생겨서 그 문제를 해결했고요. 그 다음에 시동을 건 다음에는 이렇게, 예, 붙여놓으면 됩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온도를 센서가 감지해서 온도 제어를 할 수 있어요. 약, 중, 강으로. 이렇게 해서 지금 한 3달 만에 제품을 개발했습니다. 국내산으로. 국내산이 지금 만드는 게 좀 아직까지는 원활하진 않아요. 예, 뭐 하루에 몇십 대 나오질 않고 몇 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제 판매 수량이 제한이 돼 있고, 그러나 이제 계속 그 생산하는 쪽을 활성화시켜서 조금 더 생산량이 많이 나오게, 예, 그렇게 할 것이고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렇게 저희가 연구 개발해서 만들었지만 앞으로 조금 더 연구 개발해서 사용이 편리하고 또 효과가 잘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냉무기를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